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TV의 양영태입니다. 오늘은 2024년 11월 4일입니다. 한동훈이 4일째 침묵을 이어가다가 오늘 드디어 말을 하지 않으면 퇴출당할 테니까 말이라도 해야 될 겁니다. 한동훈, 당이 위기일 때 179석 플러스 알파 이 극좌파 정당들 합쳐가지고 192석이 압박을 할 이런 어려운 와중에 한동훈 같은 자가 어떻게 여당에 들어와가지고 점점 대한민국 보수 자유우파들을 전부 멸망의 순으로 괴멸 순으로 자꾸 빠뜨리게 하는지 이 참 운명치고 더러운 운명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한동훈 정말 좋지 않은 사람입니다. 대통령을 자기를 키워준 사람을 등에서 비수를 꼽지 않나. 시저 브루투스라면은 역사적으로 남을 인물이 윤석열을 찌른 한동훈이 되겠습니다. 브루투스보다 더한 자입니다. 국민을 분열시켰으니까 더한 자이죠. 나라를 지금 멸망의 구렁텅이로 극좌파 운동권으로 들어가려고 하고 더더욱이 적과의 동침, 이재명과 홀로 회담하고 독대하고 문자로 주고받고 하는 그런 친한 사이가 되고 난 이후에 뭔가 동조하는 그러한 현상, 구호가 똑같습니다. 인적쇄신하라, 이재명이 가면 한동훈도 인적쇄신하라 이렇게 나갑니다. 김건희 하면 또 김건희 하고 나옵니다. 똑같이 합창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현상을 동조현상이라고 그러죠. 네. 이 이재명 동조현상을 만들어낸 바로 이 한동훈, 이 자는 정말 가만 놔둬서는 안 됩니다. 자유 대한민국에서 이런 자는 모델 케이스로 어떻게 그 운명이 지어진다는 걸 보여줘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 당에서 특단의 대책으로 해서 몰아내고 잘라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이런 자가 기승을 부리면은 앞으로 정치권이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무너지게 되고 결국 이 나라는 성할 수 없는 그런 지경에 도달합니다. 한동훈이가 용산에다가 명태균 의혹 규명을 압박을 하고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당 차원의 진상조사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아니, 여기가 한동훈 특수부 검찰입니까? <laughs> 아니 국민의힘이 당 차원 진상조사도 자기네 대통령 당 차원 진상조사도 검토한다고. 아니, 특검입니까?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올가매가지고 징역 30년을 구형한 한동훈의 그 장난이 여기서 통할 것 같습니까? 윤석열 대통령하고 명태균 씨 통화 녹음 공개 후에 나흘째나 지금 침묵을 이어가고 있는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가 이르면은 오늘 입장을 밝힐 겁니다. 오늘 입장 밝히면 또 얼마나 능청스럽고 뻔뻔스러운 말을 할까요? 솔직히 말해서 국민들이 일어나서 이 자를 빨리 끌어내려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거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리고 일단 자연인이 딱 되면은 사법처리에 들어가야 됩니다. 국민들이 고발을 조치를 해야 됩니다. 국민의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한 자로서의 고발을 해나가야 될 것입니다. 국민 고발을 통해서 그가 사법 심판대에 올라가기를 바랄 뿐입니다. 윤 대통령 국정 지지도가 정부 출범 후에 최저인 19%를 기록하면서 민심의 경고등이 커진 상황에서 한동훈은 메시지 수위를 고심 중입니다. 왜? 이때 빨리 쫓아내야지. 이재명하고 찬스 메이킹이 돼 있는데, 이재명 만나자 만나자. 자, 전화도 통화할 수 있고, 한동훈이가 지금 대통령을 공격하는 메시지는 전부 다 이 이재명이 외치고 난 그와 같은 유사한 내용을 다 공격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 보면은 이걸 갖다가 어저께 어떤 언론인이 동조현상이라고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아, 맞아요. 동조현상, 현상. 동조했다가 아니고 동조현상. 아주 말을 잘 만들어냈습니다. 한동훈과 이재명의 동조현상. 예. 이재명이 만약에 거꾸로 지면, 그 다음에 한동훈이다. 서로 교감하고 이재명이가 감방 가면 한동훈이가 대통령이 되면은 또 사면시켜 줄 수 있으니까 서로 형님하고 하면 잘 될 것도 같다는 그런 생각을 했음직도 한 그러한 착각을 했음직도 한 그러한 내용들 이미 오고 갔는지 모르죠. <laughs> 그건 아무도 모르죠. 그 두 사람만이 아는 비밀일 겁니다. 왜? 단둘이 만났으니까 가시적으로도 저번에 회담하고 난 다음에 만났잖아요. 단둘이. 또 다 자리 물리고 배석자들 없이 둘이서 만났지 않습니까? 거기서 무슨 얘기가 나왔겠습니까? 그때 무슨 얘기 할 게 있습니까? 이 정치권에 따르면 한동훈이가 윤 대통령과 면담에서 건의한 인적쇄신이라든가 김 여사 대외활동 중단, 김 여사 관련 의혹 해소 협조, 이른바 3대 해법을 거듭 촉구할 가능성이 거론됩니다. 만약에 이거 했으면 이런 것을 또 다시 촉구할 때는 지금 윤석열 대통령은 이미 발표를 했습니다. 인적 쇄신이라든가 이런 모든 부분, 이자가 요구한 인적 쇄신이 아니라 원래부터 일대 개혁을 해야 되겠다. 지금 현상을 타파하기 위해서 또 김건희 여사 문제도 고심을 하고 있고 한데 여기다가 또 불난 집에 또 불을 붙였다는 이 불을 끌 때 누구를 향해야 되는가? 소방호스가 용산만 향해야 되는가? 아니죠. 한동훈을 향해야 될 겁니다. 의혹규명을 위한 명확한 사실관계 파악을 요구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아니, 지가 수사관입니까? 지가 검사입니까? 에? 지가 검사입니까? 이제는 검사도 아니고 변호사예요. 에? 한동훈요? 검사장이요? 웃기는 소리 하지 말아요. 장관이요? 그래서 적폐청산 안 하고 대통령을 완전하게 물을 먹여놓고 나온 사람이 바로 한동훈입니다. 이제 아셨죠, 여러분들? 제가 그때 그런 얘기를 조금 비쳤습니다. 이게 이 적폐청산을 안 하는 게 이게 지금 이원석이 많은 탓은 아닐 거다. 법무장관이 이 지휘계로에 있는데 이게 좀 뭔가 수상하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역시 결과는 제 예측이 맞았던 것 같아요. 한 대표 측은 15일 명씨가 페이스북에 김 여사하고 나눈 모바일에서의 대화를 공개한 직후부터 명씨 관련 사건의 전모를 알려달라고 대통령실에 요청한 바 있습니다. 친한계는 대통령실과 당의 주도적 진상 파악이 있어야 야당의 탄핵 공세를 방어할 명분이 생긴다는 인식을 가진 것 천만에요. 혹시나 대통령의 허점을 하나 발견할 수 있을까 하고 하겠죠. 네. 추경호 원내대표는 이번 주에 특별감찰관 후보 추천 여부를 논의할 의원총회를 열 계획입니다. 왜냐하면 한동훈이가 요청했기 때문입니다. 친한계는 윤 대통령의 국정 지지도 하락, 명씨의 통화 녹음 공개로 김 여사 문제를 해결할 특별감찰관 추진 논리가 더욱 강화됐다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말짱 도루묵이야. 친한계도 이제 한동훈과 더불어 지는 해 속에 파도에 밀려 떠내갈 시간이 지금 되고 있다. 이미 이제 대통령은 절대 탄핵되지 않는다는 분명한 사실. 여기서 탄핵이 되지 않을 경우에는 죽어야 될 입장에 처하게 되는 사람이 누군가. 뭐 불을 보듯이 뻔하지 않아요?
대통령을 공궁에 빠뜨리는 바로 그자가 그렇게 될 가능성이 있죠. 한동훈은 정말 역사적으로 대한민국의 이 보수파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에 있어서는 안 될 자가 정치권에 들어와서 해코지를 지금 하고 있지만 이제 그 과정도 끝나갑니다. 지금 국민들 또 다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다 돌아서고 있습니다. 한빠들도 돌아서고 있습니다. 이번 파장은 과격한 한빠라든가 법과 원칙에 어긋난 한빠들은 법에 따라서 처벌을 받아야 됩니다. 법을 어긴 사람들은 누구나 다 처벌을 받아야 되겠죠. 법과 원칙에 따라서. 한동훈에 대해서 지금 벌써 당 고문단에서 경고를 했고 시도지사들 12명이 어저께 입장문을 발표하면서 한동훈을 정조준했습니다. 나가달라는 얘기 바로 그것입니다. 직접적으로 나가라는 얘기는 안 했지만 이 정도 시도지사들이 비판을 할 정도 되면 또 상임고문단이 비판할 때는 나가달라는 이야기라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